안녕하세요, 골든차일드 Y입니다. 저희가 새해를 맞아서
아 진짜 이거 뭐야 이게. 이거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 이건.
세계 최고다.
여기 여기 빠르다! 여기 여기. 이왕 이렇게 된 거 5대5로 현피를 뜹시다.
좀 세게 가도 되죠?
기대가 됩니다.
오케이! 일 돌아서 공 찾아!
가자 가자!
아! 오케이!
도전!
재도전하겠습니다. 재도전하겠습니다.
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. 네, 지금
더욱더 돈독.
아, 나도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멤버들 딱 보니까 나도 이렇게 열심히 해야겠다.
근데 나는 이런 모습이 너무 좋아. 그냥
난 봤거든, 둘이 뽀뽀하는 거 몰래.
아, 근데 저는 이번 여행 진짜 만족스러워요.
골든차일드 올림픽.
아, 과연 결과가 어떨지.
우리 얼른 만납시다. 사랑해요, 골든이스. 안녕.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